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시간은 벌써 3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도 왜 더 후끈후끈하니. 태양은 우릴 놀리고.
안녕하세요. 마테마티카 동아리인데요. 오늘 저희 조원들이 뭘 하는지 보러 갈까요? 자, 먼저 조장 강병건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회장 강병건이고요. 오늘은 저희 동아리 회원들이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박병건, 권민, 이용은 학생들이 만드는 작품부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오데식 돔 전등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지오데식 돔이란 건물의 천장을 둥글게 만든 것을 돔이라고 하는데, 둥근 모양은 힘이 모든 부분에 골고루 분산되어 외부 압력에 강해 기둥을 세우지 않아도 건물 자체의 무게를 잘 견딥니다. 이러한 돔의 특징으로 인해 기둥이 없으면서도 넓어야 하는 체육관이나 전시장 같은 곳에 돔 모양으로 건물을 짓습니다.
또한 지오데식 돔은 대부분 삼각형 뼈대로 되어 있습니다. 세 개의 막대를 연결해 삼각형 구조물을 만들면 큰 힘이 가해지더라도 철골이 휘거나 부러지지 않는 한 전체적인 변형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다음은 홍세헌 씨가 만든 칼레이도 사이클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가요?
이것은 칼레이도 사이클이라는 것인데요. 칼레이도 사이클은 칼레이도스코프의 아름다운 볼거리에 말한 것과 사이클이 회전하며 움직인다의 합성어로 회전하며 움직인다는 아름다운 볼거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신기하네요.
그쵸? 또 칼레이도 사이클은 6개의 사면체로 이루어져 있고 가운데에 둘러보면 사면체가 들어가면서 4개의 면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제 시어핀스키 피라미드를 만들고 있는 강병건 학생을 만나보겠습니다. 이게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시어핀스키 피라미드라고 하는 것인데요. 원래는 시어핀스키 삼각형이 기초적인 버전인데 그걸 입체로 업그레이드한 버전입니다. 이거는 시어핀스키 삼각형의 단계는 각각 이 자그마한 피라미드 하나당 1단계, 2단계, 3단계로 갈수록 커지는데요. 가는 과정에서 등비수열이나 여러 가지 규칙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번 둘러봐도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 무려 4개를 만들었는데요. 이건 너무 커서 합치지 못했습니다.
참 잘 만들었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시간은 벌써 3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도 왜 더 후끈후끈하니. 태양은 우릴 울리고 아스팔트 온도 50도. 와우. 원해요 에너지 차갑거나 아예 뜨겁게. Summer magic.